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도쿠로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부터 잠깐만. 이렇게 하면 엄청나게 변하실 수 있습니다. <gasps> 누굴까? 몸짱 근육맨. 뭔가 아닌데? 괜찮아요? 뭐야? 어? 보이나요? 공주는 제가 안 보이나봐요, 여러분. 공주는 내가 안 보이나봐. 네, 좋아. 그래, 막 공주. 나오는 거. 이게 지금 L이요. 돌아보고요. 뭐야? 점프하고 점프를 하면 올라가서 하나, 자, 아, 얘가 나 보이나 보다. 뭐야? 일로 와, 점프해. 뭐야? 어? 올라와. 크크크. 그리고 가자. 나 뭐야? 죽여, 킬. 아직, 아, 꽃 뗄 때까지 해야 되구나. 낑낑. 아, 낑낑. 아, 낑, 어? 뭐지? 아, 이해됐다. 요거 하는 거잖아. 아! 여러분, 저 이해됐습니다. 이거 엄청나게 속도가 빨라야 돼. 근데 그렇게 속도가 빨라도 저렇게 안 되는데? 근데 그렇게 빨라도 저렇게 되지가 않아요. 뭐냐면 이렇게 빨리 해놓고 잘 가야 되거든요? 근데 저기 너무 멀어요. 어? 어? 잠만, 이런 방법이. 아하. 이런 방법이 있었군요. 우연히 찾았네. 와후! 쭉쭉 공주님 올라탔어요. 잠만. 뭐지? 뭐지? 아니, 그거 공주 죽거든. 죽죠. 아, 내가 내려가나? 내가 내려가는 것 같은데? 아, 이해해버렸다. 맞습니다. 이해됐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요. 밀어. 이제 아시겠나요? 네, 바로 그겁니다. 이거를 버리고 나서 이쪽으로 올라가서 공주가 여기 탁 있죠? 그러면 제가 여기 올라갑니다. 그러면 이걸로 다시 하면 되죠. 역시 난 천재야. 자, 밀고요. 그럼 역시 퍼즐 게임.
공주님 빨리 타세요. 갑니다. 어? 아, 공주가 일로 타는구나. 갑시다. 잠깐만. 아, 버튼을. 응? 저쪽은 어떻게 올라가? 아! 아! 아하, 이해돼버렸습니다. 자, 여기서 한 번 더 소환을 기다리죠. 나왔습니다. 제가! 좋았습니다. 어머, 예쁜 꽃. 네. 어머나, 내가 밟을 때, 크크. 인간식. 좋았어, 이제. 이걸 사용한 퍼즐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킬. 아, 잠만. 어? 탔네? 아! 저런 비! 거의 다 깼는데 이게 무슨. 빨리 오세요, 공주님. 나도 저거를 빨리 타야 되구나. 아, 어차피 공주가 이걸 타니까 공주를 똑같이 해서 같이 타야 되네요. 이 점 유의하시고 타시기 바랍니다. 근데 내가 근데 지금 3개 했는데요. 아주 어렵네요. 네. 자, 먹고요. 뭐야? 딴따란 더 그래. 응? 연결? 아, 점점 퍼즐 형식이 나오고 있어요. 거의 6. 어? 나 머리 깨졌어. 아, 죽었다. 삼양선은 됐고 죽고요.